그런 기대를 하는 순간들을 보내주셔서 수강생분들과 멋진 지도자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인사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대미를 장식할 아주 멋진 분을 또 모셨습니다. 아름다운 밤문화원 음악회의 마지막을 멋지게 책임질 트롯을 대표하고 또 트롯의 여왕인 김해연 가수를 여러분들 큰 박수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천사랑 여러분 반갑습니다. 첫 번째도 영천, 두 번째도 영천. 맞아요? 좋습니다. 영천이 최고랍니다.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흔들어보세요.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여러분 좋으세요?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제가 먼저 할게요. 첫 번째도 당신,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나에게는 당신뿐이랍니다. 여러분, 영천분이라는 박수 항상 나와야 되잖아요. 박수 항상이야.
당신이
최고랍니다. 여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흔들어주세요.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이제 갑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먼저 첫 번째도 당신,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나에게는 당신이 최고랍니다. 영천문화원 최고랍니다. 분위기 너무 좋잖아. <laughs> 저 여기 오면서 야, 이 자리에 지금 13팀이 무대에 올라오셔서 공연하셨는데 정말 가슴 설레면서 듣고 봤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둘째치고 이 앞에서 흔들고 계신 우리 언니들 보니까 그 열정이 야, 영천은 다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춤을 췄는데 어떻게 그런 춤이 나 어디서 배웠어요? 그냥 독학이야? 어? 아, 악수 안녕하세요. 나 그렇게 이뻐? <laughs> 실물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실물로는 몇 살로 보여요? 어머, 28, 안녕하세요. 28 심하다. 에이, 어? 25? 25? 언니 사랑해? <laughs> 잠깐만, 이것만 줘봐봐. 이게요, 사실은 진짜 세상이 좋아져서 막 이렇게 핸드폰을 노래하는데 막 이렇게 흔들어 주잖아? 그러면 가슴이 벌렁벌렁벌렁벌렁해. 감사합니다. 오늘 영천 오길 너무너무 잘한 것 같고요. 우리 영천문화원 우리 원장님이 앞에서 딱 저를 지켜보고 계시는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원장님은 멀리서 보는 것보다 가까이서 보는 게 더 매력적이에요. 좀 가까이서 좀 쳐다봐 주세요. 코도 크지, 웃는 그 눈빛이 눈웃음을 살살 치는 게 마음을 살짝. 원장님 저도 사랑해요. 자, 오늘 이 분위기라면 앵콜하지만 오늘 작정하고 왔어. 오늘 많이 할까 노래. <laughs> 제 노래 중에서요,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던 노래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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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이 밤에 가장 잘 어울린 노래. 여기 어디예요? 영천 문화원 앞인데 오늘은 까짓 거 영천 나이트클럽으로 생각하고 놀자고요. <laughs> 괜찮죠? 자, 좋아요. 토요일 밤에 뵙니다. 서울, 대전, 대구, 영천 찍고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으로 가겠습니다. 흔드세요.
오늘 밤만은 오늘만은 지고요. 그대 나를 떠나 가지 마라. 깊어간 오늘 밤 토요일 밤에 그대 순간을 느껴. 날 버리고 떠난 밤수와 같네. 다정했던 영차와 옥자 오늘 밤만은 모두 잊어요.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햇빛이 져가고 소리 질러요. 성인 나를 힘들게 하고 열받게도 이 시간이 가니 나가기 전에 내 품에 안겨 안겨봐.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제구, 서울 대전 대구 영천 제구. 내 님은 어디 있나? 서울에 있나 대전에 있나 대구에 영천 영천 나를 나 홀로 남겨두고 어디로 나 봄이 오면 돌아온다던 그 사람인데 아무리 기다려도 소식이 없어. 그리움에 내 눈물이 맺혀 어느새 벌써. 여러분 같이 할까요? 그님을 만나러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찾아봤지만 아무데도 간 곳이 없더라. 헛수고더라 나는 그만 주저하는 다 같이 그님을 만나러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찾아봤지만 아무데도 간 곳이 없더라. 헛수고더라 나는 그만 주저앉아 울고 말았네. 가만 있어봐. 있잖아요. 저 정말 이제까지 수없이 많은 무대에서 노래를 했잖아요. 나름 제가 제 행사형으로 전국 방방곡곡 다니면서 이렇게 에? 팁 준다구나? 뭐 줄라고? 엄마가 야, 나 돈 줄라. 그 쌈짓돈인데 10,000원만 줘. 2만 원이나 꺼냈어. 응. 엄마의 용돈 감사합니다. 눈물 날라 그러네 나 진짜. 우리 엄마. 이거는 2천만 원 2억보다 더 귀한 값진. 맞아요. 건강하셔서 다음 영천에 올 때도 꼭 오셔야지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기 은정아, 어머니 이거 오늘 분위기 좋으니까 날파리하고 같이 먹으라는 거지? 사실은 제가 오늘 빨리빨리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영천에 이렇게 끼 많은 분들이 있는지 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분 영천에 살아요? 그거 흔드는 거를 엉덩이를 나를 보여주면 안 되지. 여기 <laughs> 류시영, 아 그거를 뒤돌라고. 뒤돌아서 원장님 뒤에 딱 서봐. 자, 아까 흔드는 거 시작. 더 가까이 가, 더 가까이, 더. 시작. 네, 준비됐어? 시작. 그님을 만나러 서울대전대. 감흥이 없는데? 또 한 분 어디 갔어? 그 덤블링 하던 언니. 어? 덤블링 하던. 도전.
자, 도전. 자, 저기 원장님 앞으로 가세요. 원장님 앞으로. 자, 원장님. 시작. 날 따라 해봄 미친 척하고 소리 질러봐. 삶이 나를 힘들게. 그만해봐, 언니. 언니 전직이 뭐였어요? 어? 이야, 몸에 이 춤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질 수 없죠. 수많은 많은 가수들이 무대에 서는데 그 옆에 백댄서들이 옵니다. 그런데 저희 백댄서들은 그냥 백댄서가 아니에요. 자, 은정아, 나가야지. 야, 뭔가를 보여줘라. 저희 단장입니다. 준비됐니? 토요일 밤에 갑니다. 날 따라 해본 미친 척하고 소리 질러봐. 만져야지. 날 따라 해본 미친 척. 잠깐, 어디 그만해. 원장님 정신 없으시나 지금? 어? 우리 단장님은 그래도 체면상 여기까지 했는데, 자, 마지막은 우리 보물, 자, 은비야, 마지막 출동이다. 시간 없단다. 오늘 체육회장님은 다 가셨어요? 거기 계세요. 왜 밖에 계시는 거예요? 오늘 같은 날 앞에 오셔야지. 자, 은비야, 체육회 회장님을 앞으로 모시고, 두 분, 어디 계세요, 어디? 자, 체육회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이쪽으로. 자, 무대 쪽으로 해서 이제 앞으로 나오세요. 같이 모시고, 야, 아까 내가 그 CD 준 거 꼭 들고 있네. 거기, 너무 멀잖아. 그래, 이제까지 우리 원장님 너무 정신없었으니까, 자, 체육회, 우리 회장님 오늘 호강하시라고. 제 연계입니다. 자, 어떤 노래가 괜찮겠니? 어떤 토요일 밤에 그냥 갈까요? 1, 2, 3, 4. 날 따라 해봄 미친 척하고 소리 질러봐. 삶이 넌 나를 힘들게 하고 열받게. 그만하자 우리. 안 되겠다. 야. 그래, 여기까지 하자. 야, 영천에 오면 이 정도의 진짜, 야, 이 열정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 괜찮으시죠? 괜찮으시? 아직까지 살아계신 거 맞죠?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요. 사실 여러분들께 신곡을 들려드려야 했는데 들려드릴 게 너무 많아요. 사실 뚝딱이라는 노래인데 신나는 건데 이번에 한 번 더 갈까요? 신나는 걸로? 괜찮을까요? 자, 그러면 간단한 연습합니다. 손 들어보세요. 손, 손, 오른손, 왼손 시작. 오른손이 어디예요? 오른손, 왼손. 자, 기억하세요. 시작. 오, 왼, 오, 왼, 오, 왼. 짜잔.
어렵지 않죠? 올렸다가 내리는 거예요. 다시 시작. 오, 왼, 오, 왼, 내려. 오, 왼, 짜잔. 그 두 번만 하면 돼요. 그리고 도끼 방망이 뚝뚝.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짜잔. 흔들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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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케이. 와, 한 방에 끝나네. 문화원에 역시 문화원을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이 있게 되면 모든 게 다 잘해. 제가 이렇게 손 들 때마다 불안해요? 이게 너무 짧아가지고? 아, 괜찮아. 반바지 다 입었지. 딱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김혜연의 신곡 제목은 뚝딱이에요. 제목이 뭐라고요? 뚝딱. 신곡인 만큼 여러분들 박수 함성으로 가겠습니다. 예, 준비됐니? 간다. 따라서. 당신만 있어 준다면 난 잘 살 것 같은데 맛있는 것도 좋은 구경도 당신 없이 뭐가 재밌나. 세월에 지쳐 막 쓸어버린 나의 마음에 기름칠 해줄 당신 금 나와라 은 나와라 아니 아니 아니야 필요 없고 내님 나와라. 계절을 한 장 한 장 넘기면 마지막이 올 텐데 그깟 금붙이 가져갈 텐가. 추억들을 가져가야지.
세월에 지쳐 벽수로 버린 나의 마음에 기름칠 해줄 당신 금나와라 금나와라 아니 아니 아니야 필요 없고 내님 나와라. 김혜연의 신곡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어요? 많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많이 못 들려드렸는데 전국 노래자랑에서 방송 한번 보셨어요? 내일 양구에서 전국 노래자랑 녹화를 합니다. 이 옷을 입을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신상인데 영천에서 먼저 입었다는 거죠. <laughs> 무대가 나지막하니 자꾸 이렇게 내려가고 싶은 버릇이 생겨가지고 괜찮을까요? 조명이 있어서 잘 안 보이긴 하겠지만 내려가면 그래도 가까이서 여러분들의 호흡을 듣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짠! 얘들아, 놀면 뭐하니? 살 찍어라. 하나, 둘, 셋. 하나, 둘, 쭉, 하나, 둘, 셋. 자, 란스는요. 자, 이 밤에 정말 우리 이 자리에 시간 너무 빨리 가죠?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좋은 일만 으쌰으쌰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자고 이러면서 신나는 걸로 마무리하고 오늘 김혜연이 또 KSRT 타고 서울로 날아갑니다. 자, 마지막이냐 여러분 어떻게 후회 없이 즐기시는 거예요. 아셨어요? 나 이뻐 오빠? 고마워. <laughs> 감사해요. 자, 란스 서 계시는 분은 뛰셔도 돼요. 준비됐죠? 갑니다. 언니 나오셨다. 오케이, 오케이. 아싸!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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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네 발짝 뛰어! 하, 뛰어, 뛰어, 뛰어! 아싸!
달려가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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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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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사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새고 있는 저 언덕 너머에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안녕하세요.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젊은 그대 잠 깨어라. 사랑스러운 젊은 그대 태양 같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젊은 그대. 반갑습니다. Come on. 바람에는 왼다른 비둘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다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의 꿈을 키우며 살아요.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말, 즐거운 인생. 잘한다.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말, 즐거운 인생. 준비. 잘하셨어요. 영원한 친구, 안녕하세요. 행복한 말, 즐거운 인생. 멋있게. 예. 어머나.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말, 즐거운 인생. 다 같이. 예. 내리는 호랑사 노백열차에 흔들리는 저장 너머로 빗물 흐를까 나의 눈물도 흐를까 잃어버린 첫사랑도 그대 자 보자 깜빡깜빡이는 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 머리 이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다 같이요. 당신을 영천문화를 사랑합니다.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영천을 사랑했어요. 감사합니다. 영천시 갑니다.
김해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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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해연.
열차 시간이 열차 시간이야 이제.
열차 시간이 다 되셨어요.
10시래요.
집에 가셔야죠. 여러분, 이 무대를 뜨겁게 달구셨습니다. 우리 김해연 가수님에게 다시 한번 더 마지막으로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